상처. 유현서. 빗장을 걸어 잠근 연못가를 거닐다. 연못의 얼음과 하나가 된 문장을 찾다. 연잎이 된 얼음을 보다 마음과 뼈가 하나인 물을 보다. 바람이 된 물을 보다. 물이 된 바람을 보다. 하지만 내가 본 것은 물도 아니고 연잎도 아니고 얼음도 아니고 바람도 아닐 뿐. 내게 온 것들은 온 것이 아닐 뿐 마른 연잎에 서민 물이었을 뿐 바람이었을 뿐. 물을 머금은 연잎을 보다. 연잎이 된 물을 보다. 물의 형태를 완전히 벗은 물을 보다. 겨울이 그린 판화 속에 내 몸의 옹이를 그리다. 꺼내지 못한 마음을 꺼내 더욱 꽁꽁 얼리다 죽을 때까지 세상 밖으로 나오지 못할 얼음 덩어리를 겨울 연못에 심다. 네, 안녕하세요. 임상현 소설가입니다. 오늘은 유현서 시인님의 상처라는 시낭송을 하며 오늘의 삼 분 고사성어를 열어가고자 합니다. 불면 불휴, 자지도 아니하고 쉬지도 아니함, 곧 조금도 쉬지 않고 애써 일함이라는 뜻입니다. 불멸 불생, 생겨나지도 없어지지도 않아 무시무종이라는 뜻으로 불법에서 쓰는 말입니다. 불문동서, 동서를 분별 못한다는 뜻으로 어리석어 사리를 분간 못함을 이루는 말입니다. 불모지, 첫째 뜻은 틀이 나야 할 살같이 틀이 나지 않거나 잘 자라지 않는 정체를 뜻합니다. 또는 아무 식물도 자라지 못하는 메마른 땅을 뜻합니다. 또는 문화적으로 개발되어 있지 않은 곳이나 상태를 뜻합니다.
불분승부, 이길는지 질지 분간이 나지 않음을 뜻합니다. 불세지웅, 세상에 뛰어난 영웅, 세상에 석 드물게 나타난 영웅을 뜻합니다. 불실적 자지심, 어린이 마음은 순진하고 착한데 자라면 보통 사람은 이 마음을 지니지 못함이라는 뜻입니다. 불승매거, 너무 많아서 일일이 다 헤아려 말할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내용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